조직스토킹의 충격. 당신의 삶이 위협받고 있는 이유와 경제적 손실의 실체. 조직 스토킹이 현대 사회에 미치는 경제적 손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현대 사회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조롱을 받고 심지어 멀리서 누군가가 죽어라는 말을 속삭이거나 상스러운 욕을 듣는 경우도 흔하게 발생합니다. 이러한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불문하며 지역사회에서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 역할을 하며 심지어 해외에서도 이러한 불쾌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경제적 손실의 실체. 조직 스토킹으로 인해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을 겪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 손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불쾌한 상황으로 인해 직장을 잃거나 일상의 루틴이 깨져 집중력을 잃게 됩니다. 이는 결국 취업 기회 상실, 생산성 저하, 심리적 치료비 등 다양한 형태의 경제적 손실로 이어집니다. 피해자가 감당해야 할 비용은 단순한 치료비에 그치지 않으며 사회적 고립으로 인한 심리적 스트레스 또한 막대한 비용을 수반합니다. 경제적 손실 요인. 치료비, 정신적 및 신체적 치료에 소요되는 비용, 취업 기회 상실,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한 직장 이탈, 생산성 저하, 지속적인 피해로 인해 작업 능률 감소. 조직 스토킹의 실태. 조직 스토킹의 규모는 상상 이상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의 가해자는 종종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음 공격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방해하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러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심각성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례. 현대 사회의 가해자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특정 집단이 아닌 우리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될 수 있습니다. 즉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당하는 피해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